할렐루야. 아멘. 안녕하십니까. 낙원교회 윤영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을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오늘 이러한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5절부터 17절 말씀을 가지고 양자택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택하느냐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전하게 된 배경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경고를 하는 겁니다. 너희들 둘 중에 어떤 걸 택하며 갈 거냐? 하나님을 섬길 거냐? 하나님을 버릴 거냐? 여기에 대한 양자택일을 하라고 경고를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계속 뭔가를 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갈 때도 저는 길을 택해야 했습니다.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갈 때 저는 시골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전라도 장성에서 광주로 갈 때 거기에 가서 상업고를 가느냐 공업고를 가느냐 그 정도면 저는 만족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 가서 빨리 공부하고 또 취직을 해서 우리 부모님도 도와드리고 우리 동생도 도와주고 하는 그것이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매형은 공부를 좀 한 분이에요. 제가 그렇게 말을 했더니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지금은 광주에 좋은 학교가 있다는데 거기 인문계로 가서 앞으로 대학도 가고 일을 해야지 그러면서 저를 많이 나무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업고 상업고를 가는 대신 그 당시 광주에서 좋은 학교가 있었는데 광주고등학교가 있었습니다. 광주고등학교 인문계 고등학교인데 저는 거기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결심하고 공부도 많이 했어요. 결국 거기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진로는 엄청 바뀌어버려요. 나중에 육사도 가고 또 군생활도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택하는 것은 또 이런 결과로 오는구나. 저는 결국 깨닫게 됐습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여러분께 어떤 신앙도 어떻게 택하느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860년도, 70년도 어느 미국의 두 청년이 둘이 길을 갔다가 교회 옆을 가게 됐어요. 그런데 그 교회 옆에 지날 때 교회에서 교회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때 그 한 친구는 그 교회 종소리를 듣고 교회로 갈 걸 마음먹고 교회로 갔습니다. 예배 참석했죠. 근데 다른 한 친구는 그 교회로 가지 않고 또 가서 다른 친구를 만나고 다른 친구들과 같이 술을 마시러 갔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 술을 마시러 갔던 그 친구는 또 수년이 지난 후에 뭔가 큰 죄를 지어서 나중에 무기징역수가 됩니다. 근데 감옥에서 신문을 봤습니다. 근데 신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때 미국 대통령이 새로 바뀌고 그 지역에 방문을 하는데 보니까 그때 자기랑 같이 그 교회 옆에 지나갔던 그 친구였습니다. 누구냐면 그게 바로 미국의 22대 대통령 클리블랜드 대통령이었습니다. 클리블랜드 대통령은 1889년에 4년간 대통령하고 또 한 번 뛰었다가 또 다시 대통령을 하게 돼요. 22대, 24대가 되죠. 결국 한 친구는 미국의 대통령이 됐고 또 한 친구는 감옥에 무기징역을 받고 감옥 생활을 하는 그런 친구가 됐습니다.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사람이 이렇게 어떻게 택하면서 가냐 하는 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얘기했듯이 과연 너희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택할 거냐 하는 두 가지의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예레미야 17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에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거하지 않는 땅에 거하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마음 9절부터 또 11절까지입니다. 만물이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저는 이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저는 세 가지라고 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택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믿고 혈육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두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세 번째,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걸 심판을 하시겠느냐. 매우 중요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의 말씀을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데, 첫 번째로는 여호와를 떠난 자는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사람을 믿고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는 자, 그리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자, 명확하잖아요. 하나님을 떠나고 사람을 믿고 혈육을 의지하는 자, 반드시 저주를 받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비유를 해줘요. 6절 말씀, 그 사람은 누구냐면 사막에 있는 떨기나무라고 했습니다. 떨기나무는 사막에 이렇게 비가 오면 잠깐 컸다가 나중에 비가 그치면은 좀 자라다가 말아버리는 하나의 어떤 아주 쓸모없는 가시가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게 바로 이 떨기나무인데, 떨기나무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은 좋은 것이 그 사막, 그러니까 사막에서 좋은 것도 알지 못하고 또 광야의 건조한 곳, 건건한 땅에서 사람이 거하지 않는 땅에 거하리라. 여러분, 식물이 사막에서 건건한 땅, 건조한 땅에서 산다면 거기에 누가 사람이 오겠습니까? 그 떨기나무 같이 결국 메말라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 식물로 봐서는 하나의 저주를 받는 거죠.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결국 인간을 믿고 혈육을 의지하고 여호와를 떠난 자는 저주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사야 31장 3절 말씀에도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과연 누구를 의지하고 사느냐. 여기 보면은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들이면 돕는 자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이집트가 아무리 강한 그런 나라였고 그런 민족이었지만은 결국 이집트는 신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그 이집트가 가지고 있는 모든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니 여호와께서 손을 들이면, 여호와께서 손을 대면은 그 이집트도 결국은 아무도 그걸 돕지 못하고 결국은 다 엎드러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결국은 이집트 강대한 그 왕국도 결국은 없어지고 만다는 거죠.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둘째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7절 8절 말씀 보면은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앞에와 너무 대조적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리고 또 비교를 했죠. 그런 사람은 바로 강가에 심어진 그 나무와 같다고 했습니다. 강가에 심어진 그 나무는 절대로 메마르지가 않습니다. 가뭄이 와도 그 나무는 메마르지 않습니다. 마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잎이 항상 청청합니다. 또 많은 결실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무가 이 정도면 가장 축복받은 나무라고 봐야죠. 우리 인간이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의지하는 자 이와 같이 똑같이 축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시편의 1편의 1절 3절에서 똑같이 그렇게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강가에 심은 나무와 또는 사막의 떨기나무 이렇게 잘 비교를 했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의 그런 자라는 식물을 잘 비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성지순례를 가면서 이스라엘 보고 느낀 것은 이스라엘은 사실 거의 대부분이 광야지대입니다. 돌, 자갈 또는 뭐 모래 그렇잖아요. 그러나 유독 그 가나안 그 일대 또는 갈릴리 호수 그 일대만큼은 여기는 또 풍요한 곡창지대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그 헬몬산 만년설이 그 덮여 있는 산이죠. 거기에서 계속 그 눈이 녹아서 물이 흐르기 때문에 그 물줄기를 따라서 그 일대는 1년 내 이 과일이 항상 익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대의 어떤 가나안 그 땅과 그 이외의 어떤 그 사막지대를 잘 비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믿음대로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느냐 또는 인간을 의지하고 혈맥을 의지하며 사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심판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무한한 우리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엄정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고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고 그리고 각각 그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그랬습니다. 영어로 이걸 보면 더 이해가 쉽죠. 심장을 살피고 search the heart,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장 또는 우리의 영혼이죠. 이걸 전부 서치하겠다는 거죠. 다 들여다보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examine the mind, 여기는 폐부를 이렇게 시험한다고 그러는데 우리의 마음을 examine, 정확히 조사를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하는 행위대로 그거에 따라서 우리에게 보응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을 결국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믿느냐, 또는 하나님을 떠나고 결국 사람에 의지하고 어떤 혈맥을 의지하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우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보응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세 가지 말씀. 그러면서 또 하나의 어떤 뒤에서 예를 주죠. 뭐냐면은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러니까 불의로 치부하는 자, 부당하게 어떤 돈을 모으는 자죠. 그 사람은 자고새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자고새는 그 팔레스타인에 있는 어떤 새 종류 같아요. 근데 그 새는 가끔 남의 알을 품어다가 그 남의 알을 이렇게 기르는가 봐요. 부화를 시키고. 그러니 나중에 그 알이 부화되면 커서 그 새는 다른 자기 종류로 또 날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 부화시켜서 키워놨지만 아무것도 가진 것은 없죠. 부당하게 재물을 모은 자는 그와 같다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어떤 재물에 대한 예입니다만은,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결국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은 결국 이와 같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해 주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1900년도 그 초에 미국에서 비행기를 개발하고 이제 비행기로 결국 하늘을 날게 됩니다. 그때 그 미국에서 영국으로 대서양을 횡단해서 비행기를 조종한 그 조종사가 있었습니다. 린드버그 데이입니다. 그런데 물론 그 앞에 많은 실수를 했어요. 거기서 30시간이 걸립니다. 처음에 30시간을 한 번도 쉬지 않고 그 미국에서 영국까지 간다는 것, 이건 목숨을 내거는 거나 똑같죠. 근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영국에서 이 사람을 환영하기 위해서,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거기 영국의 담배 회사가 그 린드버그 데이에게 제안을 했어요. 우리 회사에서 만든 담배 한 까치만 잠깐 입에 물고 있어줘라. 그러면은 우리가 당신에게 5만 달러로 돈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근데 린드버그는 거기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사장님이 좋습니다. 저는 그러나 세례를 받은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담배, 우리 몸에 해로운 담배를 제가 그걸 절대로 선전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거절했습니다. 이것이 또 신문에 났어요. 그러니까는 그 영국의 그 많은 시민들이 이걸 갖다가 칭송을 하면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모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10만 달러를 모았습니다. 10만 달러를 그 린드버그 데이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두 배가 늘어났죠. 이것은 과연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가는 어떤 그 신실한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분명히 앞으로 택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축복받는 길은 하나님을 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사막에 피어나다 사라져가는 떨기나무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심판을 하십니다. 이걸 알면서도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택하며 가지 않겠다는 것은 저는 심장이 뭔가 이렇게 너무 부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한다거나 그렇습니다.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께서 우리 구원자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길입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택할 길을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됩니다. 절대로 여기서 우왕좌왕 중간의 길은 없습니다. 이 길을 가느냐 가지 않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명확하게 심판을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말씀에 의해서 앞으로 우리의 살아갈 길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부족한 제가 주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온전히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의뢰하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인간이나 이 세상의 혈맥을 따라가는 하나님을 뒤로하는 우리의 삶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우리가 믿고 신뢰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